안녕하세요, 여러분.
망했다.
왜?
나 게임 그거 없잖아.
뭐가?
이거 없잖아. 엄마 폰에 있잖아.
아, 그럼 내 걸로 해.
그래.
여러분, 주문 받기로 해볼게요. 요리 시작! 한 판씩 하자.
응.
언니 그럼 VIP야. 나는 팽이버섯.
나 스페셜 나올 때만 내가 할게.
오케이. 스페셜은 내가 잘 못하니까 언니가 해.
응.
내가 초보거든, 이거.
스페셜은 나는 되게 잘하는.
나는 못하는 초보. 초보.
게임할 때 유형.
한 5개 더 넣어도 돼. 건두부 많이 넣으세요. 씻겨드릴게요.
두부 많이 넣어달라 했어.
맞아.
봐봐.
그래서 두부 4개 넣었어.
봐봐.
왜? 여기 우리 얼굴 나와. 여기 몇 개 2단계라고 싶은데. 1단계야. 아, 이게 이렇게 해야 하는 거구나.
손님이 시키신 단계로 해야 돼.
아, 나 몰랐어. 이거 처음 알았어.
내가 좀 봐줄게.
오케이.
러닝만 입을게.
오케이. 자, 잠시 타리만. 잠깐만.
어차피 얼굴만 나오잖아.
아니. 이거라도 입어, 이거라도. 이거라도 입어. 오케이, 이거라도 입어.
그렇지.
네, 역시. 여러분, 타리 때문에 잠깐 먹은, 네, 나비 언니가 안 보인 것입니다. 자, 됐습니다. 여기 조금 보이거든.
시원하다.
자, 그래서 포장하기.
안 보여? 여기는 원래 괜찮아.
이렇게. 손님 맵찔이시. 엄마, 청소기 좀 꺼주세요!
아, 알겠어.
아휴, 껐네. 엄마, 청소기 좀 꺼주시라고요!
뭐라고?
청소기 좀 꺼주세요!
알겠어.
청소기 좀 꺼주세요!
아, 깜짝!
청소기 버렸음.
알겠어!
완탕. 이거 한 번 하는데 2분씩 걸려.
에?
진짜야. 헐. 자, 이제 언니 차례.
스페셜 나오면 나가한다 했잖아.
스페셜이야.
<laughs>
<laughs> 알아?
응, 응.
내가 늑대 인간이야.
늑대 인간. 오, 나도.
<laughs>
나 늑대야. 나 늑대 인간이야.
이거 광고 봐야겠어.
괜찮아. 광고 봐. 잠깐만요. 광고 때문에. 오, 이거 아직도. 여러분, 내가 다시 돌아왔거든. 난 장보기를 해볼게.
장보기에서 이거 다, 이런 건 못 사. 여기 아래, 여기까지는 다 사야 돼, 이미.
게맛살 사야겠다. 그래? 다 사야 돼, 어쨌든.
응. 잠깐만, 얘 사고, 얘 사고.
내가 살 거야. 내가 살 거야.
근데 고수는 안 돼. 살 수 없어.
그래?
이게 다이아몬드가 다섯, 아니, 난 샀어.
언니도 못 샀어?
많이 모아가지고, 이 다이아몬드.
아, 시끄러워. 양고기. 어?
다이아몬드가 많아야지 살 수 있어.
내 친구 별명이 양고기.
어?
잠깐만, 얘들아.
집사야?
아니?
집사 양이잖아.
아, 그렇네. 여기 얘들아. 나 봐봐.
<laughs>
<laughs> 얘들아, 내 캐릭터 이제 나야.
옷 바꿀 수 있는데. 나는 거기 옷은 안 바꿨고 그냥 거기 주변만 바꿨어.
그러면은 건두부만, 소고기.
너 스페셜 아니지 지금? 스페셜이 나왔었던 손님이어도 놔줘야 돼.
중양고기. 오늘 새 거 많이 줬어. 어?
응?
그러면은 빠지세요. 게맛살 하나 더 추가합니다.
너가 야채가 됐어.
잠깐만, 그러면 나는
너가 게맛살이다. 응? 안 돼! 너가 끓여진다! 응? 안 되는데, 이거.
깍!
그럼 안 되나 보다.
나 또 빠질게. 내가 가운데 있었다. 정감. <laughs>
너 양고기야?
아니야, 나 소고기야. 아니, 양고기구나. 엄마, 정글동 그만 돌리라고.
근데 원래 이런 소리가 나야 돼.
알아. 나 이제부터 목이버섯이야. 아, 기사님 빵. 얼굴 공개 안 합니다. 한번 더 먹기. 와. 아, 내가 다 먹고 있어. 아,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갑자기요? 항상 끝.
응. 이거 뭐야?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
나도.
배추 많이 넣어달라고 하는 거거든. 봐봐. 배추 넣어달라.
넣어달라.
봐봐, 맞잖아, 내 말.
우리 별 특산품,
봐봐, 얘는. 아, 몰라, 몰라. 그냥 여기 시작해.
특산품 배추를 넣어달래.
오, 배추. 어.
어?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우리 그 다음은 그냥 영상 찍. 또 이걸 이렇게. 다 왔어, 왔어, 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배추.
너다.
이러면 안 되지 않아?
좀 기다려봐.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봐.
아, 추가 누르면 돼.
이렇게 추가.
내가 할게.
우리가 배추가 됐어! 아, 우리가 잠겨지고 있어.
징그러. 파래.
아, 손을 우리가 닦고 있어.
돈돈돈돈.
손이 우리를. 뭐야? 아! 힘들다.
역시 외계인도 3단계를 먹는군.
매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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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
이거 덮었다.
왜?
우와! 살려달라고. 으아! 왜 이불을 덮어주는 거야? 이불 안 덮어줘도 된다고.
그러니까 베개가 됐는데?
아우,
우와, 핑크색이다. 핑크색.
내가 좋아하는 핑크.
내가 우리 보라색 좋아하지 않니?
그런가?
오, 테이블로 왔어. 테이블로 서빙하는 중.
저 우리 서빙. 우리가 먹겠다.
우와, 징그러.
징그러.
너무 맛있다.
저 우리 왜 우리. 잠깐만요, 여러분. 우리가 외계인이 됐다고 언니. 정신 차리라고.
이제 내가 해야.
외계인 귀가 됐어.
왜?
아니, 우리가 왜 외계인 귀가 됐냐고.
그니까 배추장 너무 맛있다.
너무 했어.
<laughs>
으악, 살려줘 언니. 나 지금 못 가봤어. 그럼 빨려 들어가고 있는 중이야. 언니. 으아.
일어나! 일어나라, 일어나, 친구라.
여기는 장속이야. 똥 가득가득.
왜?
왜 저래? 한 번에 잡을게. 으아! 기절.
우리는 이제 이 외계인이랑 함께 떠날 것입니다. 완창?
얘도 완탕이래. 귀여워, 근데. 마지막.
우리가 프로필이네.
그러니, 우리가 졌나봐.
마라탕 먹으러지 구
됐어, 됐어, 됐어.
자주 와야겠다. 잠깐만. 이거 도감 가야 돼. 시에라 미안한데.
잠깐 왜?
이러면은 이걸 한 번씩 봐줘야 되거든. 아우 햄돌.
좀 많네?
아 햄톨 난 아직 안 나왔는데 햄톨.
안 돼.
잠깐만. 나 할로윈 너도 할로윈 안 나왔구나. 주문 받기. 이제 너야.
잠깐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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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마라탕후루 할 때 해서 마라탕후루 가기로 왔습니다.
응?
탕후루.
난 마라탕 가게 해줘.
탕후루 하겠습니다. 아, 네.
알아서 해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바꿔봐. 야물. 나 실제로 유튜브 안 돼.
알아. 좀 봐야지.
잠깐만, 잠깐만. 방송 시작! 이만 들려야지.
너도 하잖아.
응. 어차피 여기는 우리 집이야.
그럼 뭐.
그냥 그렇다고.
그러니까 너희 집이잖아.
아! 광고해야 돼. 안녕. 다시 돌아왔어, 얘들아. 아, 내가 탕후루 꼬치가 됐어, 봐봐. 아! 잠깐, 내가 왜 딸기가 됐지? 아삭, 아삭, 으아. 지금, 잠깐만. 언니, 나도 살려줘! 으아! 소리 키는 게 제맛이지. 왜 저래? 지금 아주 점프를. 으아, 으아, 으아. 나 좀 살려줘, 언니. 먹방한데. 내가 뽑는다. 으아, 으아, 으아. 내가 뽑았어. 내가 왜 여기 있어?
응? <laughs>
나 봐봐, 언니.
고양이 얻었다. 장난꾸러기 고양이.
여러분, 다 먹었어요. 미안해요.
뭘 다 먹어?
여러분, 그러면 오늘 즐거웠어요. 안녕.